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미국 CNBC의 매드머니 진행자인 짐 크레이머가 게리 겐슬러에게 당신 리플한테 졌잖아 이렇게 말하면서 대놓고 면박을 줬습니다. 게리 겐슬러 얼굴 표정 썩은 거 잘 보이죠? 리플 승소의 날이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힘들다고 놓지 마시고 끝까지 물고 늘어져야 달콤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이외에도 일본은행의 무려 80%가 리플과 파트너십을 맺고 있다는 리서치 조사와 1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세계 2위 자산운용사인 프랭클린 템플턴이 XRP ETF를 검토 중이란 대형 호재까지 잠시 후에 전해드리겠습니다. 비트코인이 직전 고가 돌파 시도 중인데요. 원화는 이미 넘어선 것처럼 보이지만 달러는 아직입니다. 이 차이는 김치 프리미엄으로 볼 수 있겠죠. 하지만 아직 방심할 수는 없습니다. 전날 미국 증시는 유럽 중앙은행의 매파적 금리 인하와 고용 둔화에 따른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혼조세로 마감됐습니다. 하지만 밈 주식인 게임스탑은 40%대 급등했고요. 이렇게 코인 시장에서도 그대로 반영됐습니다. 하지만 보시면 밈코인 상승률 상위에 도지나 시바이누 있나요? 모두 다 새로운 밈코인이죠. 이래서 옛날 밈코인만 보고 있으면 이렇게 좋은 시기에 돈 벌 기회를 그냥 허공에 날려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은 저점에서 올라오는 이런 좋은 밈코인을 사야 된다는 거죠. 자, 이 종목 저점에서 1000% 이상 올랐습니다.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죠. 제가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종목 최소 3만 프로 갑니다. 그림을 잘 보시라고요. 그림 속에 답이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영상 후반에 이어지니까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에 모든 급등 조건을 갖춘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실 분, 그리고 요새 거래소별로 너무 좋은데 가격은 휴지 같은 보석 같은 종목들 수두룩합니다. 이 종목 리스트까지 공유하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숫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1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종목 보내드리겠습니다. 숫자 1번 찍어 보내는 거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죠? 이거 벌써 오르기 시작했기 때문에 빨리 서둘러야 놓치지 않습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미국 CNBC에서 매드머니 진행자로 잘 알려진 짐 크레이머가 게리 겐슬러 SEC 의장에게 방송 중에 리플 사건에서 패소했다고 직격하는 영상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해당 영상에서 크레이머는 게리 겐슬러에게 SEC 대 리플랩스, 당신 졌잖아 이렇게 말했죠. 이 말은 SEC가 소송에서 부분적으로 이기긴 했지만 원하는 결과를 얻지 못했다는 걸 말하는 겁니다. 이걸 보고 리플 커뮤니티는 환호했지만 일각에서는 부정적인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왜냐면요, 코인 업계에서 짐 크레이머가 예측했던 사항이 항상 반대가 되어 왔다는 징크스가 있기 때문이죠. 실제로 그의 별명은 인버스 크레이머, 즉 반대로 가는 크레이머일 정도입니다. 예를 들어서 크레이머가 비트코인이 곧 내린다고 하면 폭등하곤 했죠.
그래서 업계에서는 그가 코인과 관련해서 권장하는 게 있으면 반대로 하라고 조언까지 합니다. 자, 현재 소송은 거의 끝나갑니다. 이미 판사는 작년 7월에 발표된 약식 판결을 통해서 소송의 대부분을 결정했고요. 이는 양 당사자들에게 부분적인 승리를 안겨줬죠. 토레스 판사는 기관 판매를 투자 계약이라고 판단하긴 했지만 리플의 프로그래밍 방식 판매와 기타 XRP 배포 부분은 증권법을 위반하지 않았다고 판결했습니다. 이제 법원은 두 가지 중요한 사항, 즉 벌금의 규모와 리플이 SEC 측 회계사인 안드레아 폭스의 증언을 배제하기 위해 제기한 신청을 결정해야 됩니다. 당사자들은 두 가지 문제에 대해 관련 신청서를 제출했고 최종 판결은 언제든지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은 뭐가 중요하겠습니까? 리플코인 XRP를 무조건 들고 있어야 한다는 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오늘은 단기에 높은 수익 챙길 수 있는 AI 시스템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이 종목은 지난 2월에 200% 수익 드렸었죠. 이게 거의 제자리로 내려와서 한 달 반 동안 저점 다지고 단기 이평선 위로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5일 연속 양봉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AI 매수 신호도 나와 있는데요. 자, 승률 97%에 지금까지 성과가 769%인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010-8254-8420번으로 문자로 AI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AI 추천 종목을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얘기 계속 이어갑니다. 오스트리아 웹스터 대학의 최신 보고서에 따르면 일본은행의 80%에 해당하는 60개 금융기관이 리플과 파트너십을 체결했다고 합니다. 보고서는 일본 전통금융에서 블록체인의 중요성이 커지고 있다고 봤는데요. 강력한 결제 솔루션으로 유명한 리플이 더 빠르고 효율적인 국경 간 송금 솔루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다는 걸 단적으로 보여주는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리플의 일본에서의 성공 배경에는 SBI 금융그룹이 있죠. SBI와 리플은 2016년에 파트너십을 맺고 SBI 리플 아시아를 설립한 후 아시아에서 영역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최근엔 홍콩 해시키 그룹과 파트너십을 맺고 일본 사업 확장에 집중해왔죠. 이와 같은 리플의 국외 사업 확장은 소송 중에 있는 SEC가 더욱 경각심을 가지게 만들었습니다. 소송 걸고 제재를 가하면 쪼그라드는 게 일반적인데 리플은 전혀 개의치 않았기 때문이죠. 마치 때리면 더 튀어오르는 얌체공처럼 말이죠. 한편 리플랩스의 모니카 롱 대표가 XRP ETF가 많은 의미를 가질 것이라고 말했는데요. 아마도 리플 코인의 시가총액과 일일 거래량 수준으로 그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 리플 CEO 역시 내년에 XRP ETF가 나올 거라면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ETF의 경쟁자가 될 거라고 말했는데요. 아주 큰 대형 호재가 나왔습니다. 세계 2위 자산운용사 프랭클린 템플턴이 알트코인 중심의 ETF를 검토하고 있는데요. 이 가운데 XRP가 우선 검토 대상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다면 리플 전망도 중요하겠죠. 암호화폐 전문 매체 핀볼드는 올 하반기 시가총액 500억 달러에 도달할 암호화폐로 리플과 도지코인을 꼽았는데요. 매체는 두 코인이 코인 시장 회복세와 강력한 펀더멘털로 올해 하반기에 시총 500달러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다고 예상했습니다. 특히 XRP 가격이 1달러 이하에서 횡보하고 있지만 리플랩스와 SEC 간의 소송 진전과 장기간의 횡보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낙관론이 커지고 있다고 봤습니다. 시총 500달러면 현재가에서 70% 상승이 필요한데요. 코인 시장에서 이 정도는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니죠. 그리고 리플은 그동안 오르지 못한 부분까지 반영될 겁니다. 하지만요, 리플 좋다고 리플만 살 수는 없겠죠. 당장 리플 오르지도 않고 옆에서 급등하는 종목들만 바라보고 있기엔 지금 시장 너무 아깝잖아요. 지금 알트코인 시장 계속 순환매 돌면서 약간만 반등해도 불같이 오르는 종목들 속출하는데요. 이것 좀 보시죠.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이 오르고 있지만 점유율은 떨어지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더 오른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54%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44%까지 내릴 걸로 보는데요. 그럼 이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해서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AI와 밈입니다. 여러분들 그래픽카드 만드는 엔비디아 잘 아시죠? 이 회사가 AI 독점이고 AI 테마를 주도하는데요. 지금 얘네가 AI 코인 랠리까지 주도합니다. 그리고 밈코인. 요즘 밈코인 난리잖아요. 계속 오릅니다. 이게 바로 테마의 힘이죠. 하지만 이거 보세요. 자꾸만 도지나 시바이누 같은 옛날 밈코인 들고 있으면 본전 생각만 난다고요. 지금 오르는 종목은 뭔지 아세요? 도그위프엣, 페페, 플로키, 봉크코인, 브렛 이런 새로운 밈코인이라니까요. 자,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잖아요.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바로 급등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AI 매수 신호 나와 있고요. 일주일 만에 1000% 넘게 올랐어요. 주말에 얼마나 오를지 기대됩니다. 너무 많이 올랐다고요? 아닙니다. 목표가가 3만 프로입니다. 이제 시작됐어요. 자, 이 종목 지난 1년간 매수 신호 두 번 나왔죠. 이번이 세 번째입니다. 매수 신호 나왔을 때마다 22,000, 17,000%. 이번엔 얼마나 오를지 너무 기대됩니다. 자, 세 번째 매수 나오고 보니까 뭔가 감이 오는데요. 이거 삼각수렴이네요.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요것만 돌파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자, 기술적으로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상승분 22,000%가 여기서 올라가고요. 이만큼이 8,000이잖아요. 더하면 최소 3만 프로입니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10,000원씩만 부담 없이 들어가 보시라고 제가 고른 종목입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는 종목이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종목 달라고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밈.
밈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10,000원만 사시면 아주 부담없이 대박날 것 같은데요. 10,000원짜리 3만 프로면 몇 배예요? 300배. 점심값 10,000원이 300만원 된다고요. 자, 5만원어치 사면 얼마 돼요? 1,500. 10만원어치 사면 3천만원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좋은 자리에 이 수직같이 올라가는 이 각도 정말 오랜만인데요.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죠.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거 100만원 산다 생각해보세요. 단위가 틀려집니다. 3억으로 올라갑니다. 이번엔 최소 3만 프로입니다. 완전한 인생 종목이에요. 지금 바로 들어가야 됩니다. 단돈 10,000원 아끼려다가 다 오른 다음에 후회할 겁니까? 여기서 생각만 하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습니다. 여러분이 저한테 달라고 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요. 일단 종목 받아놓고 생각하셔도 되겠죠. 올해 1월 달에 추천드렸다가 단 2주 만에 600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 이것도 밈코인이었어요. 결국 이렇게 연락 주시고 소통하셨던 분들만 받아가셨습니다. 여기에다가 거래소별로 바이낸스, 코인베이스, OKX, 빗썸, 업비트, 코인원, 고팍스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하지만 폭등할 녀석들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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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스트로 준비되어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를 볼 수 있다는 거 제가 말씀 안 드려도 다 알고 있죠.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얼마나 어렵습니까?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 이게 정말 쉽지 않은 겁니다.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죠. 잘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정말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망설이다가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고 외치는 이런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이 종목들 급등해버리기 전에 서둘러 받아보실 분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010-8254-8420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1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비트코인 시장 잘 오르고 있습니다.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